진중권 교수가 최근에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정의당에 탈당계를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정의당이 조국 장관에게 면죄부를 주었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이 시점에 진중권이 탈당계를 내기도 하였고 조국 장관에 대해서 손절을 했다고 발표가 되는 것은 그저희가 의심스럽기는 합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정의당이 가장 힘든 시점에 말입니다. 최근 들어서 즉 지난해와 올해 진중권 교수는 그 이전부터 활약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논쟁가로서의 활약이 두드러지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방송에서 얼굴을 볼 수 없는 것은 아니나 솔직히 과거의 그 투견 혹은 싸움닭 같은 이미지와는 많이 달라진 것 또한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어서일 수도 있고 유시민 작가처럼 토론의 일선에 나서기 싫어하는 면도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진중권의 과거의 그 생각을 완전히 버린 것은 또한 아닙니다. 그를 과거에 모두까기 불렀을 정도로 그는 진보든 보수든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혹은 단체에 머리를 들이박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당연히 노무현 정부 때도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문재인 정부 때도 아무리 친구라 하더라도 조국 장관의 의혹에 대해서 그 자신은 잘못이라고 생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바로 이때, 즉 정의당이 조국 데스노트 제외에 대해서 사과의 말을 하는 바로 지금 진중권이 탈당계를 냈다고 하는 말이 새어져 나온 것은 그 자신이 직접 이야기한 것이 아니기에 진중권 교수가 지금 당장 탈당계를 냈다는 사실을 내보이라고 정의당의 의중을 비쳤다기보다는 오히려 정의당이 사과를 하면서 정의당 내에 진중권 교수와 같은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내비쳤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사실 조국 데스노트 제외라는 의견을 정의당이 냈을 때에 정의당 내에서도 말들이 많았던 것이 사실이지만 현재 정의당은 정개특위의 선거제도 교체 문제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에 협조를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밀어붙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것으로 인해서 정의당 내에서 비난의 목소리가 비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불어민주당에게 자신들이 처한 현실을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민주당 측에서 정개특위를 밀어붙이는 것을 등한시 해버리면 정의당과 바른미래당 그리고 민주평화당에게는 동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진중권의 탈당계가 있다는 것을 여론에 알려 현재 정의당 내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리고 정의당이 조국을 손절하는 것을 진중권의 입을 빌어서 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의당은 진중권 교수를 어떻게든 주저앉힐 것입니다. 현재 정의당은 사람이 없으니 말입니다. 진보 논객인 진중권 동양대 교수가 최근 소속 정당인 정의당에 탈당계를 제출했다는 제이티비씨의 보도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진중권 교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뉴스룸 보도에 따르면 진중권 교수는 자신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당 지도부가 조국 장관 임명에 찬성하는 입장을 내며 탈당을 결심했다고 밝혔지만 당 지도부가 강하게 만류해 최종 탈당 여부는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의당은 최근 조국 법무부 장관을 옹호하는 입장 표명으로 인해 일부 당원이 항의를 하거나 탈당을 하는 내홍을 겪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지난 이십일 일 당 전국위 회의에서 심상정 대표가 국민들께 송구스럽다며 고개를 숙이기도 했죠. 진중권 교수는 천구백육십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칠 세입니다. 고향은 경기도 김포 출생이며 키는 백육십사 센티미터로 알려져 있죠. 진중권 교수의 학력은 서울대학교 인문대학 미학 학사 및 석사 과정을 거치셨고 베를린 자유대학교 철학 박사 과정은 중퇴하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진중권 교수는 동양대학교 동두천 캠퍼스 교양학부 교수직으로 계신데요. 진중권 교수는 서울대학교에서 미학을 전공하며 소비에트 연방의 유리 로트만의 구조기호론적 미학연구로 석사 학위를 취득했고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때 독일에서 박사 과정을 그만두고 귀국하여 평론가 활동을 시작, 논객으로 이름을 알렸죠. 교육자로서 진중권 교수의 경력을 살펴보면 천구백구십칠 년 귀국 후 한국예술종합학교의 초빙교수로 활동, 중앙대학교 독어독문학과 겸임교수, 카이스트 문화기술대학원 겸직 교수, 이천십이 년 동양대학교에서 정식으로 교양학부 부교수로 고용되었습니다. 진중권 교수가 평론가로 이름을 떨친 것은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부터인데요. 월간 문화지인 인물과 사상에서 극우 멘탈리티 연구라는 글을 제시하면서부터이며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에서 진행한 진중권의 에스비에스 전망대가 방송을 타며 평론가로서 더욱 이름을 알리게 되었죠. 진중권 교수는 이천 년 민주노동당이 창당하자 입당하였지만 이천일 년 이후 엔엘주사파 계열이 집단 입당하며 당을 조금씩 장악해 나가자 이들을 공격하며 마찰이 있었고 이대로 가면 당은 주사파들의 위장막으로 전락할 것이라는 경고를 하며 탈당했습니다.
진중권 교수는 원래 정치인이 아니고 교수 및 논객이었는데요. 노회찬과 심상정 씨가 진보신당을 창당했을 당시부터 진보신당에 입당했으며 현재도 고노회찬, 심상정 씨가 소속되어 있는 정의당의 평당원입니다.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 당원을 거쳐 지난 이천십삼 년 정의당에 입당한 진중권 교수는 고노회찬 의원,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과 함께 팟캐스트 노유진의 정치 카페 방송을 하면서 정의당을 홍보하는 역할을 해왔죠. 진중권 교수는 최근 정의당의 조국 사태 대응 방식에 대한 불만을 계기로 탈당계를 제출하였고 정의당은 계속 진중권 교수를 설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에 누리꾼들은 고심 끝에 탈당계 제출한 진중권까지 욕하는 공지영과 극조국 지지자들 탈당계 낼 정도면 엄청 화난 건데 진중권 씨는 한 달 이상 가만히 있다가 탈당계 제출? 진중권 교수. 조국 데스노트 제외에 실망하며 탈당계 냈으면 당신이 몸담고 있는 대학의 최종장에 실망하여 사직 먼저 해야 순서 아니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